안녕하세요. 저 호연초 오 학년 이세연입니다. 제가, 제가 오늘 설명할 주제는 분수 곱하기 자연수입니다. 분수 곱하기 자연수는, 아니, 분수 곱하기 자연수는 분모는 그대로 두고 분자와 자연수를 곱합니다. 예를 들어 팔분의 삼 곱하기 이를 해볼 건데요. 곱셈 방법, 방법이 어, 총 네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첫 번째를 한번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방법 첫 번째, 곱셈을 먼저 한 다음 약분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팔분의 삼 곱하기 이를 삼과 이를 곱해서 곱하면 팔분의 육이 나오는데요. 여기에서 약분을 하여 삼, 사분의 삼이 됩니다. 방법 두 번째, 곱셈 과정에서 약분하기입니다. 팔분의 삼을 사분의 삼으로 바꾸고 이를 일로 바꾸어 삼 곱하기 일을 하여 사분의 삼이 됩니다. 방법 세 번째, 대분수를 자연수와 진분수의 합으로 바꾸어 계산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일와 오분의, 어, 이번에는 일와 오분의 일 곱하기 이를 예를, 예를 해볼 거예요. 이와 오분의 일 곱하기 이를 일와 일만 자연수끼리 곱하고 오, 오 곱하기 이를 하여 자연수는 이가 되고 오분의 이는 오분의 이가 되므로 이것을 더하면 이와 오분의 이가 됩니다. 방법 네 번째, 대분수를 가분수로 바꾸어 계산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와 오분의 일을 육분의 오로 바꾸어 이를 곱하면 육, 육, 육을 육이랑 이, 이를 곱하면 오분의 십이가 되는데 이것을 대분수로 바꾸면 이와 오분의 이가 됩니다. 이상으로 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근데 왜 이렇게 아무도